내 지갑을 훔쳐간 도둑년을 찾았는데 너무 무섭다. 지갑이 없어졌다. 버스 타고 등교했으니까 그때까진 분명히 있었는데 학교 도착하니까 없었다. 버스에 놨나? 아님 누가 훔쳤나? 하필 그날 돈도 카드도 다 들어있었고 나는 전형적인 아싸라 그냥 혼자 속앓이 중이었다. 그런데 그때
지갑 찾고 있어?
어, 너 어떻게 알았어?
그냥 크크.
뒤에서 계속 키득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촉이 왔다. 이건 당한 거다. 유력한 무리도 보였다. 일진무리. 무서워서 난 소심하게 괜히 다른 애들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.
혹시 누가 가져간 거 봤어?
몰라.
쉬는 시간마다 이랬는데 계속 무시당하고 조롱당하는데 진짜 죽고 싶었다. 그렇게 학교 마치고 가방 챙기는데 한 여자의 의자 밑에서 걸레짝처럼 굴러다니는 내 지갑을 발견했어.
이거 내 지갑인데.
근데
진짜 무서웠다. 그 여자애가 지갑을 발로 꾹 밟으며
네 지갑 안 가져가?
애들 전부 웃고 있고 나는 진심으로 수치심에 몸이 떨렸다.
너가 가져간 거야?
가져갔으면 어쩔 건데? 한 대 치겠다.
진짜 무서웠지만 이대로 가면 내가 졸업할 때까지 반복될 것 같았다. 그래서 말없이 그 여자의 면상에 죽빵을 냅다 꽂았어. 의자째로 뒤로 나가 떨어졌고 주변 애들 전부 벙찌고 난 계속 몰아쳤어 주먹으로. 바로 제지당해서 결국 끌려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맞았고 강제로 사과도 했지만 그날 이후로 날 건드리는 애는 없어졌고 몇 없는 친구들과 졸업 때까지 평온했다. 그 여자애는 졸업할 때까지 날 무서워하는 느낌이었음. 크크.